자, 그럼 먼저 밀레니얼 팀장님들 누구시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회사에는 다양한 세대들이 조금 같이 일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 임원급들, 그 다음에 임원분들 밑에 계시는 팀장님들께서는 이제 임원분들이 베이비 부머 세대라면 팀장님들께서는 X세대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죠. 어, 반면에 이제 그 팀원들 중에도 중간 관리자 이상급에서는 밀레니얼 세대나 이런 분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런 분들 사이에서 점차 이제 스타트 기업이나 아이티 기업 쪽으로 오게 되면 밀레니얼 세대 분들의 관리자 역할을 하시는 팀장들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고, 어, 우리 팀장님들께서 이런 고민들을 해나가시는데 초급 관리자 또 팀장으로서 겪게 되시는 어려움들이 많이 나타나지 않는가 생각이 듭니다. 이런 어려움들이 주로 나타난 모습으로는 주로 세대 간의 이슈나 남녀 간의 이슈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게 되고요. 특히 그 세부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관리자와 중간 관리자의 역할에 대한 모호함, 어떤 그 리더분들께서 역할이라고 하는 부분들, 그 다음에 리더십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구체적으로 문구화되어 있거나 규정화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개인의 차이에 따라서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베이비부머 세대나 X세대 같은 경우, 그리고 이제 새롭게 팀장이 되신 밀레니얼 세대들 같은 경우에 가치관에 조금 차이가 아, 있습니다. 즉 어, 베이비부머 세대나 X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일을 통해서 생계나 어떤 생존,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강조한다면 어, 밀레니얼 세대들 같으신 경우는 조금 더 일을 통한 본인의 개인에 대한 개성, 자신의 성격의 발현 이런 부분들을 조금 많이 강조하게 되죠. 저희가 어, 요즘 세대들 같은 경우, 즉 밀레니얼 세대나 Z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시간 내에 업무를 소화하고 개인의 생활을 중시하는 워라밸을 중시하는 부분들이 나타나고, 아울러서 어떤 그 소속에 대한 집단주의나 어, 유니폼 등을 통한 형식주의에 대한 부분들을 좀 어, 거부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반면에 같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생각의 특징들도 있었습니다. 모든 세대가 자기 일에 대한 부분들을 잘하고 싶어하고 결국에 개인의 성과를 달성하기 위해서 지금의 불편과 고통도 조금 감내하는 그런 부분들이 나타난 것은 어, 모든 세대들을 통틀어서 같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생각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최근에 들어서 우리의 관계나 리더십에 몰입과 공감 그리고 존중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더 초점을 두고 실제로 감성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일에 섞여 있을 때 성과 역시도 두 배 이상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서 어, 앞으로 우리가 조직 내에서 관계를 관리하고 리더십을 발휘할 때 이런 몰입, 공감, 존중 이런 부분들도 꼭 더 염두에 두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사한 내용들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정리한 키워드를 살펴보시면, 이게 어떤 모습으로 현장에서 나타나 봤더니 업무에 대한 그 문의 또는 궁금한 점이 생기면 예전 같은 경우에는 오프라인을 통해서 서로 간에 공유하고 선배의 어깨 너머를 통해서 배웠다면 이제는 디지털을 통해서 검색하고 탐색해서 그런 것들로 학습해 나가는 모습들이 이제 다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섯 가지의 키워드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 스스로도 한번 저도 고민이 되었는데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우리가 기존의 가치관들이 조금 더 이제 고정관념화되고 안정화된다라고 치면 지금 새롭게 나타나는 새로운 가치관들과 갈등이 조금 벌어진 이후에 어, 재정립이 되는 그런 조직의 핵심 가치, 또 그다음에 생각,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지 않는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조직에 대한 어, 모습들, 그다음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바들이 바뀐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런 것들은 우리가 일을 해나가면서 어, 스스로가 점검해 볼 수 있는 어떤 질문으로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밀레니얼 세대 팀장들의 키워드 여섯 개는 결국에 어, 단순히 이제 어떤 하나의 유행이거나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우리 조직이나 회사가 조금 더 발전해 나가는 방향으로서 염두에 두고 어, 지속적으로 키워야 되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두 번째 질문을 좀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밀레니얼 팀장은 현장에서 어떤 고민을 하나, 이런 부분들이 되는데요. 목표를 설정하는 방법, 이런 고민들을 이제 하게 되실 텐데요. 이걸 가지고 저 스스로도 한번 이렇게 쭉 여쭤봤습니다. 질문의 내용은 간단했습니다. 여러분이 현장에서 겪고 계시는 고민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여쭤봤는데요. 이렇게 열여섯 가지 정도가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특히 가장 많이 나타나게 되는 게 팀장으로서 어, 일을 하게 되면 후배들에게 업무 지시할 때 너무 좀 조심스럽다? 어, 밀레니얼 세대 팀장이지만 나도 이해가 안 가는 개인주의적 성향의 팀원들, 이런 이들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대하고 또 어, 행동하고 소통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고민이 되었다고 이제 어, 정리가 되었습니다. 어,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거는 이런 거였습니다. 그 후배 팀원을 만났었을 때 나왔던 건 첫 번째 사연은 그거였습니다. 처음에는 일을 배운다는 이유 때문에 조금 더 개인에 대한 그 업무 배정이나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게 되었지만, 그런 것들이 이제 점차 점차 쌓이게 돼서 막연하게 무조건 개인의 희생 또는 음, 마치 뭔가 이렇게 업무 독박 같은 이런 부분들이 이제 늘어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공용 업무나 돌발 업무들도 월간 단위나 주간 단위로 발생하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단순하게 그냥 모르겠다, 그리고 그냥 개인이 좀 잘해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하면서 배우는 거다라고 당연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런 것들을 조금 더 같이 풀어가는 프로세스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에, 내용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그런 같이 풀어나가는 방법으로는 뭔가 일을 해나가면서 혼자서 업무에 대한 이해를 했으니까 끝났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제가 해드렸던 어, 팁 같은 경우에는 팀장이 스스로가 일에 대한 부분들을 업무에 대한 목적이나 달성해야 되는 일에 대한 아웃풋 to be 이미지를 좀 같이 공유하는 것, 이런 것들을 그냥 일을 임원께 받자마자 전달하고 공유하기보다는 좀 본인도 한두 시간 내에 좀 정리를 해서 어, 그런 부분들을 팀원에게 얘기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팀원도 스스로가 이해한 내용들을 알겠습니다라고 하는 단답형으로 대답하기보다는 팀장께서 원하시는 바가 맞는지, 그리고 자신이 생각하는 일에 대한 프로세스, 그 다음에 일에 대한 디테일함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를 좀 의논드리는 시간, 이런 것들을 조금 티키타카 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팀장께 제가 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는 그거였습니다. 특히 그 밀레니얼 세대 팀장으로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솔직함이지 않느냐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어떤 후, 후배나 팀원들에게 내용을 들었었을 때 갑자기 이렇게 떠오르는 생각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마치 예전에 말했듯 또는 사전에 지시했었듯 이렇게 얼렁뚱땅 유야무야 이렇게 넘어가지 말고, 어 이거는 너의 생각을 들어보니까 좀 더 좋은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나도 지금 생각났으니까 조금 더 발전시켜보자 라는 내용에 대한 솔직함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두 번째 팀장의 솔직함은 자신의 회사 내에서 처해 있는 역할에 대한 부분들도 꼭 공유해 주길 바란다라는 거죠. 즉 팀장께서도 임원에게 보고를 해야 되는 역할이기 때문에 어, 팀원이 어떤 일을 맡고 그냥 알아서 시간을 계속 투입하고 있으면 팀장 스스로도 이제 답답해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에서 본인도 중간 보고를 해야 되는 역할에 대한 부분들을 솔직하게 공유하고 이런 부분들을 팀원과 같이 얘기 나누시는 방법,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인주의적인 태도로 바뀌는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조금 음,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여기 이제 팀원의 유형을 협업을 잘하는 여부, 협업의 여부와 성과를 내는 성과 달성의 여부에 따라서 이렇게 나누어 보게 되면, 협업도 하고 성과도 내는 팀원을 이제 일 타 팀원, 즉 일 등 스타 팀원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협업은 하는데 성과를 못 내는 유, 유형을 가장 대표적으로 나타내는 말이 보통 이제 뭐 애는 착해, 뭐 걔가 애는 착해요, 사람은 참 좋아, 근데 지 성과를 못 내, 뭐 약간 이런 유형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데, 어, 여기 보셨던 이런 착한 팀원이 성과를 내게 되면 어느 유형으로 가느냐, 이게, 이게 현장에서 어, 살펴본 바로는 일 타 팀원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에, 마음의 상처를 입고 조직 내에서의 냉정함, 어떤 조직에 대한 비정함 이런 것들을 느끼게 되고 본인의 성과를 챙기고 타인에 대한 배려와 존중이 사라지게 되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지 않나. 어, 일을 해나가면서 뭐, 뭐, 뭐 무조건 칭찬하고 사람 중심으로 일해야 되고까지는 못하더라도 상대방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방식으로 일을 하거나 비정함을 가르쳐주는 게 꼭 리더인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즉 일을 할 때 존중해야 존중받는 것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사례를 하나 보여드리면 회사에서 일 잘하는 방법 네 번째가 잡담을 많이 나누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무조건 일에 대한 부분들만 얘기를 나눈다고 하여서 일에 집중하고 일을 갖고 소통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한 것을 나를 나에게 꼬투리 잡을 내용으로 어, 활용을 하지 않을 거라는 어떤 부분들, 즉 심리적 거리감이 얼마나 좁혀 있는 상태에서 회의를 하느냐, 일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공유하느냐, 이런 부분들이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 신변잡기적인 잡담 등을 통해서 개인이 상대방이 이제 일반적인 수준으로 답할 수 있는 내용들을 구체화시킨 후에 그리고 나서 유사한 경험으로 조금 더 이렇게 바꿔나가고, 그리고 나서 본인, 즉 팀장께서 궁금하신 내용들을 조금 직접적으로 질문하는 이런 과정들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반면에 우리는 너무 바쁘고 여유가 없다라는 이유만으로 그냥 일에 대한 부분들을 직접적으로 제대로 실행했는지, 할 것은 했는지, 놓친 것은 없는지 이렇게 이제 직접적인 업무 핵심으로 바로 들어가게 된다라면 팀원 입장에서는 말할 때마다 굉장히 조심스럽게 예, 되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결국에 이제 수다도 좀 실력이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조금 강조해드렸던 것 같아요. 예전과 다르게 그냥 뭐 할 말만 한다 이런 부분들보다는 어 조금 더 이렇게 분위기를 만들어 나고 내고 상대방이 쉽게 긍정적인 답변을 내놓을 수 있는 것들을 통해서 어 일에 대한 집중도나 관심을 끌어내는 게 팀장의 역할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사람 관계에 있어서 결국에는 나 필요할 때 챙기는 것, 즉 거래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왕래가 있어야 거래가 있다. 즉 심리적인 왕래가 있어야 업무적인 거래도 좀 더 가능해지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밀레니얼 팀장은 자기 자신의 리더십을 어떻게 확보해 나가는 게 좋을지, 요즘에 팀장들을 어떤 모습을 원할까, 이렇게 인터넷상에서 이렇게 떠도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어, 인격은 옵션이고 일하는 실력은 기본 베이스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께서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지에 따라서 본인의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결국에 대부분의 팀원들 같은 경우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 매력을 갖고 있는 어떤 인성적 매력을 갖고 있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어떤 업무에 대한 전문성, 세 번째가 팀원에게도 배우려고 하고 항상 신중하려고 하는 팀장, 그 다음에 네 번째가 공개적인 정보 공유를 통해서 불확실성을 좀 낮춰주려고 하는 리더들이 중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저는 좀 세 가지 어, 삼심을 좀 강조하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가 일을 해나가면서 본인이 무슨 일을 하고 있고 그 일을 통해서 무엇을 얻고자 하는지 일에 대한 목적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잘 잡아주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이걸 이제 중심을 잘 잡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결국에 우리가 나이만 먹는다고 해서 갑자기 어른은, 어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그 자기 중심을 갖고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기 위한 관심들을 키워나갈 때 이때의 어, 어른십이라고 하는 어떤 본인의 리더십 이런 것들이 커져가지 않나 생각이 들게 되고요. 어, 신뢰라는 것, 같이 일하는 사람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회사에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규칙이나 원칙들을 서로 간에 지키고 그런 것들을 좀 예외사항 없이 본인, 팀장도 본인 스스로가 그 룰 안에 들어갈 때 가장 그 신뢰가 생기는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갈등이라는 것들이 무조건 없는 게 좋은 것이다 이렇게 보지 마시고 갈등을 관리할 수 있는 역량, 이걸 표면화시켜서 해결하기 위한 서로 간의 노력을 할지 아니면 그 개인이 갖고 있는 문제인지 이런 부분들을 좀 잘 가늠하시는 게 매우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어, 회사에 대한 어떤 애사심보다는 본인에 대한 일에 대해서 몰입을 가질 수 있도록 조금 더 어, 다양한 채널 등을 통해서 어, 대화를 이어가고 감정적인 교류를 조금 해나가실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조금 잘 챙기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시기에 현장에서 필요한 어떤 그 리더십이라는 것들은 단순히 그냥 일하는 방법이나 뭐 마치 그 레시피로 되어 있는 것들을 해결해 나갔을 때 맛있는 요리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성향이나 타인의 성향들도 잘 파악하고 내가 하고 있는 업무의 특성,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상황, 이런 것들을 잘 판단하셔서 성과를 내고 개인의 성장을 돕기 위해서 어떻게 관계를 다루고 일을 처리할 거냐, 이런 부분들로 운영될 때에 제대로 된 그 리더이고 밀레니얼 세대로서 어, 윗세대와 아랫세대에 제대로 이렇게 자리매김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